취업에 대한 불안감이나 자신의 적성 및 진로에 관한 고민으로 전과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광운대학교에서 2017학년도 전과 제도를 시행합니다. 전과 신청 대상은 2017학년도 1학기에 2학년 및 3학년이 되는 학생들로 휴학생도 포함합니다. 전과 지원 신청 기준을 만족하려면 총 2학기를 이수한 학생은 35학점 이상 취득해야 하고 4학기를 이수한 학생은 70학점 이상을 취득해야 합니다. 또한 평년 평균은 학적부 성적 기준으로 3.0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전과 신청자는 학교 홈페이지에서 양식을 다운받아 학과장의 승인이 포함된 전과 지원서를 작성하고 학업 계획서 및 학적부 성적 증명서와 함께 교무처 교육지원팀에 제출해야 합니다. 서류 접수 기간은 11월 28일부터 12월 16일까지이며 더 궁금한 내용은 교무처 교육지원팀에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KWBC 김기범입니다.